우리카드 임원분들이 입장하시고 계십니다. 계속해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I can wait the start of the season.
계속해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수치가 도착되었습니다. 구단주님은 감독님께 구단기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구단 및 임직원 가족분께 꼭 좋은 승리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카드를 이끌어갈
어, 팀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신 만큼 그 기대에 보답하도록 선수들은 코트에서 더 뜨겁게 달리고 더 멋있는 모습, 좋은 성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Thank you for to make us happy, to Mister President, Mister Shin, everybody, all the staff. And I think that it's time for us to make these people happy, guys. Thank you.
그러니까 one team, 그다음에 one cycle로 우리가 단합을 해서 돌아가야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. 힘 빠지지 않고 부상당하지 않도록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. 우리 위비 배구단 화이팅!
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. 앞길 보이지 않아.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. 이제 나의 꿈을 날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.
센터 윤봉우라고 합니다. 이렇게 사실 우리카드에 온 지 삼 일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마이크를 주셔서 조금은 어색하고요. 제가 뭔가를 보여줘야겠다는 그런 다짐 속에 이 팀에 왔기 때문에 꼭 강도님 또 광우, 아가메즈 다 같이 봄배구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우리카드 하면 위하여 해주십시오. 우리카드!
네, 우리 윤봉우 선수의 건배사까지 함께했고요. 아주 목소리가.
조금만 더 붙어주시고요. 좌우쪽을. 자, 제가 우카우카 우카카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밝게 웃어주십시오. 화이팅! 네.